지금 죽어야 될 타이밍인데, 그래도. 오, 소리 났다. 오케이. 얘 바로 죽었어요.
어.
헬멧 먹었고. 형, 거, 이거 샷건, 샷건. 게이지. 에이케이 탄이 없네.
스물두 발 남았어.
헐.
저 새끼 이 층에 올라왔다.
음. 아, 형, 헬멧이라도.
쌍둥이, 쌍둥이 오른쪽 이 층 난간에 있어, 지금.
음. 엎드리는, 아, 저기 있구나.
어, 기어다니고 있어.
기어다니네.
잡으러 갈까? 아니면 왼쪽 볼래?
갈까? 아, 왼쪽, 아, 왼쪽 한번 보고. 왼쪽으로 돌아갑시다.
오케이.
형, 엠 십육 먹을래? 아니, 그 총알 몇 발 있다고 그랬지, 지금?
스물두 발.
아, 갑시다. 이거 총알 나누면은, 이게 없어서 안 되겠다. 어, 여기 죽어있는데?
아니, 쌍둥이, 쌍둥이 왼쪽 말고, 거기, 거기 가면 위험하잖아.
아, 엎드렸어, 이 새끼. 형, 형, 총, 이걸로 바꿔. 일로 와요. 들어와요, 일단. 이거 들어갑시다. 잠깐만.
어, 잡았어.
어디야? 오케이.
바로 킬 떴어.
오케이. 내 탄 다 보급해가지고 가져갈게.
어, 어. 나